할렐루야! 기쁨과 자유함의 예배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도 이렇게 선생님은 교회에서 우리 친구들과 동일하게 또 아무도 없는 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가정에서 이렇게 모니터 앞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연습하는 귀한 시간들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믿음의 선포 두 가지를 하고 찬양을 시작하도록 할 거예요. 선생님이 어떤 말을 하는지 선생님보다 더 큰 목소리로 믿음의 선포를 하고 찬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한번 이렇게 들어보시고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기쁘게 찬양할 것을 선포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기쁘게 찬양할 것을 선포합니다.
우와, 되게 똑똑한데요, 우리 친구들. 두 번째 조금 더 길어요. 나는 오늘 말씀을 영으로 들을 것을 선포합니다.
나는 오늘 말씀을 영으로 들을 것을 선포합니다.
우와, 우리 친구들 벌써 예배에 멋진 예배자가 된 것 같아요. 우리 다 일어나서 우리 기뻐의 찬양으로 하나님께 찬양 돌리겠습니다. 기뻐해, 기뻐해, 부르시니 주님이시니, 이루시니 주님이시니, 예수 안에 승리를 나는 믿네. 기뻐해, 기뻐해, 부르시니 주님이시니, 이루시니 주님이시니, 예수 안에 승리를 나는 믿네. 주의 신실하심이 영원해, 열방 향한 주의 열정이 영원해, 생명 주시려 보혈 흘리신 그 사랑, 그 사랑 안에 모든 백성이 기뻐해, 신실하신 주의 구원을 외치세, 영원하신 왕 주의 사랑을 찬양해. 기뻐해, 기뻐해, 부르시니 주님이시니, 이루시니 주님이시니, 예수 안에 승리를 나는 믿네. 기뻐해, 부르시니 주님이시니, 이루시리 주님이시니 예수 안에 승리를 나는 믿네. 주의 신실하심이 영원해. 열방 향한 주의 열정이 영원해. 생명 주시려 보혈 흘리신 그 사랑, 그 사랑 안에 모든 백성이 기뻐해. 신실하신 주의 구원을 외치세. 영원하신 왕 주의 사랑을 찬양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내게 임했네. 이제 난 완전히 변했어. 하나님 능력으로 살 거야. 주님을 증거할 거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내게 임했네. 이제 난 완전히 변했어. 하나님 능력으로 살 거야. 주님을 증거할 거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땅끝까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우리를 땅끝까지 주님의 제자로 불러주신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 이제 마지막 찬양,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가장 귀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잖아요. 우리 그 예수님을 오늘 이 시간 나의 예수님으로, 친구의 예수님이 아닌 나의 예수님으로 만나는 그런 귀한 예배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영으로 듣고 또 자유하게 찬양하셨잖아요. 마지막으로 이 찬양 부르면서 예수님, 오늘 제가 예수님을 꼭 만날 수 있도록 그런 마음으로 이 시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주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 얻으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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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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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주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 얻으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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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시 한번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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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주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 얻으리.
영원한 생명 얻으리.
영원한 생명
한 번만 더 할까요? 영원한 생명 얻으리.
영원한 생명 얻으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저희를 너무 사랑하사 저희에게 가장 귀한 예수님을 보내어 주신 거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를 믿을 때 우리에게 참 구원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 오늘 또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정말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는 귀한 예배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전하시는 정주희 선생님 가운데 말씀의 놀라운 능력을 부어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더 알아가는 놀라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예배의 주인 되신 예수님 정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10배 더 큰 소리로 우리 힘차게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우리 하나님을 크게 <laughs> 할렐루야 함께 찬양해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 선생님과 함께 말씀 보기 전에 우리 신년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같이 한번 워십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여기에 계신 우리 동역해 주시는 선생님들도 한번 같이 일어나셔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음의 준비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쿵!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영으로 새기게 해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 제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제목 보여주세요.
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전도 정말 어려운 걸까? 네, 오늘 본문과 요절 말씀은 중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쁨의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우리는 누가 지으셨죠? 그리고 하나님, 아멘. 그리고 이 세상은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네, 우리 성경 첫 시작에 창세기 1장 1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리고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들 사람을 만드셨어요. 우리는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최고의 걸작품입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데 이런 나를 위해서 하나님은 친히 이 땅에 예수님으로 내려오셔서 아무 죄가 없으신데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나의 죄의 값을 치러주시고 우리에게 자신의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습니까? 아멘. 이것을 믿으면 우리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사단에게 속했던 삶에서 하나님께 속한 삶으로 완전히 바뀌게 되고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가셔서 성령을 보내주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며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아멘. 네, PPT 화면 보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네, 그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자신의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면 이렇게 하실 수 있을까요? 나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십니다.
우리 안에 이 영원한 생명, 예수님이 있다면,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얻었다면 주변에 아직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들에게 이 영원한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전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살리셨기에 지금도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오길 간절히 기다리시고 기도하시며 누구보다도 영원한 생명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내 안에 계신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분명히 안다면 누구에게 그 사실을 알려주고 싶나요? 네, 다 생각해 보세요. 네. 부모님이 아직 안 믿으신다면 또 부모님, 또 우리 가족 중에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 가족들이 될 수 있겠고, 또 친구, 또 이웃집, 또 이렇게 지나가는 그냥 지나가다가 만난 사람들일 수도 있겠죠. 전도는 그냥 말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붙잡고 있는 사단을 끊어내고 예수님의 생명이 그 사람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구원의 통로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힘으로는 이 사단을 끊어낼 수가 없어요. 바로 사단의 머리를 밟고 십자가에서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그 성령으로 충만하면 성령님의 능력으로 전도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전도의 삶은 어떻게 사는 것일까요? 여기서 오늘 본문이자 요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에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증인은 결코 어려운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이 보고 듣고 경험한 것을 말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만약에 대통령을 만나서 악수를 했다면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어렵지 않겠죠? 내가 체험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쉬운 일이에요. 전도는 나의 구원의 은혜를 증거하는 것뿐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큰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우리 안에는 누구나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채워지는 영적인 배고픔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만나고 받은 사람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내가 먼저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깊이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알고 믿고 만나고 함께하며 체험하는 삶을 살 때에 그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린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체험할 수 있을까요? 말씀 보겠습니다. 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말씀이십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9장에서 귀신 들린 아이가 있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고 예수님께 그 아이를 데려왔어요. 예수님이 그 귀신에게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라 라고, 그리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그 귀신이 바로 쫓겨나갔어요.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쭤봤어요. 어찌하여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하고 예수님께 묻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 보여주세요. 다 같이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9장 29절 말씀. 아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고 있었고 또 예수님과 함께 다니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었는데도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던 거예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통해서 성령을 받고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 때에 우리는 성령의 권능을 받고 사단을 이길 능력이 생깁니다. 아멘? 아멘. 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말씀 보여주세요. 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보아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능력을 막을 권세를 주었다. 아무도 너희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마귀들이 너희에게 굴복한 것으로 기뻐할 것이 아니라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여라. 누가복음 10장 19절에서 20절 말씀. 아멘. 네.
먼저는 내 안에 이렇게 성령님으로 인해서 성령님의 권능을 받을 때에 우리도 이 말씀 그대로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2절 말씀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를 위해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와 지금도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지켜 보호하시며 우리에게 그 성령의 권능으로 죽은 자를 살리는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한 명 한 명 지명하여 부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그런데 먼저 내 안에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먼저 하나님이 아닌 것들로 채워져 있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이 회개되고 비워질 때에 그 안에 성령님이 가득 채워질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그릇으로 지음 받았다고 했었어요. 그런데 우리 안에 이것이 우리의 영적 그릇이라면 우리 안에 어떠한 것이 들어있는지 보기를 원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5절 말씀에 보면 말씀 보여주세요. 마지막 날에 많은 고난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때에는 사람들이 자기 자신과 돈만 사랑하며 뽐내고 교만하며 다른 사람들을 헐뜯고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 되려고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도 없고 용서도 없으며 나쁜 말을 일삼으며 절제하지도 못하고 잔인하며 선한 것을 싫어할 것입니다. 가까운 친구를 배반하고 성급하게 행동하며 교만하고 쾌락을 즐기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채 하나 실제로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사람들을 멀리하기 바랍니다. 쉬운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이러한 우리 말씀대로 이렇게 더러운 죄들이 겉으로는 깨끗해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 성령의 능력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돈만 사랑하고 뽐내고 또 교만하고 또 다른 사람을 헐뜯고 감사하지 못하고 또 부모에게 불순종하고 또 사랑하지 않고 용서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이 되려고도 하지 않고 나쁜 말을 하고 또 절제하지 못하고 잔인하고 선한 것을 싫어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배반하고 그리고 성급한 행동을 하고 교만하고 쾌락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겉으로만 하나님을 섬기는 체하고 실제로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우리 안에 이런 죄가 있다면 이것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깨끗한 하나님의 성령의 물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이렇게 깨끗한 생수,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명수를, 그 성령을 우리에게 이렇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으로만 가득 찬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러한 깨끗한 그릇으로 깨끗한 성령을 받기를 원합니까? 아멘! 그렇다면 네, 화면 보여주세요. 내 안에 회개되어질 것들이 회개되어지고 그 다음 예수 그리스도의 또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만나고 성령의 권능을 받아 가정과 이웃과 학교와 학원과 또 우리 동네를 넘어서 대한민국과 열방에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사는 우리 기쁨의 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네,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이 시간 영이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도는 어려운 것이 아님을 알았어요. 천국과 지옥이 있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기쁨으로 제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고 싶어요. 날마다 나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만나는 제가 되게 도와주세요. 나를 사랑하시고 나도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전도하는 삶을 사는 우리 기쁨의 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다음 주에 만나요. 아멘.